바른정당과 통합을 놓고 국민의당 내분이 심상치가 않죠. 호남 지방의원들 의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전남도의회 국민의당 원내대표 장혜일 의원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반갑습니다.
네.
장혜원입니다. 네.
호남 민심의 국회의원들보다 훨씬 가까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따로 한번 모셨는데,
네.
전남도의원, 예.
네, 전남도의원.
전남도의원들은 지금 통합에 반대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이유가 뭔가요?
네. 예, 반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1년 반 전에 새로운 정치 구도를 만들고 양당 정치를 깨고 다당제의 가치를 높이자는 뜻으로 저희들이 국민의당으로 탈당을 해갖고 갔습니다.
예. 네.
근데 지금 창당 당시의 정체성이나 호남 정신과 다르게 지금 통합 논의로 지도부에서 국민의당이 분열되고 있어서 전남 도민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호남의 민심은 지금 굉장히 서늘한 편입니다.
그 호남, 뭐 전국적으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국민의당이 지금 호남을 기반한 것은 명백한 사실이니까 호남의 민심이 중요한데, 호남 유권자들은 이 통합에 대해서 싸늘하다고 느끼신다는 거죠?
네. 예, 예. 지금 저희들이 국민들한테 이제 지방선거가 앞으로 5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면 왜 안철수가 있는 국민의당에 있냐. 차라리 탈당을 해가지고 무소속 출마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하는 얘기가 지금 많습니다.
오히려. 그러면 그 민심은 그렇고요. 지금 지방 의원들이 국민의당 지도부에게 또 요구하는 게 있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런 민심을 듣고.
예. 아, 저희들이 전남도의회에서 며칠 전에 어제 그제 지금 그 전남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했습니다.
예. 네.
도의원들 요청으로 인하여.
예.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가 5개월 정도 남은 상황에서 지금 출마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걱정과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겠죠. 예.
그래서 당의 지지율은 4% 정도밖에 되지 않고, 이제 호남에서는 한 10몇 프로 정도가 됩니다만은, 이런 상태에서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선거 체제로 벌써 뭐 면접까지 하고 또 선거의 룰도 지금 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통합 논의로 해갖고 모든 것이 지금 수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방 의원들 요청에 의해서 이번에 간담회를 했는데요. 지금이라도 통합 논의를 중단하고 지방선거 체제로 전환시켜주라. 또 안철수 대표가 도저히 지도력을 상실한 것 같아서 새로운 지도부 비대위를 구성해주라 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나름의, 비전과 그림이 있고 그래서 통합 드라이버는 멈출 생각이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말씀하신 그런 요청사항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지금 전남도 의원이 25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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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5입니다.
예, 예. 도의원, 지금 원내대표신데 그 도의원들의, 뭐 어떻게 하나요?
네.
그러면 그 당내에 있으면서 계속 지도부에 항의하는 겁니까? 아니면 집단 행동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무소속으로 나가시는 건가요?
지금 저희들이 이번에 국회의원들과 간담회 때 국회의원님들은 설까지 기다려달라고 저희들한테 요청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저희들이 또 의원들이 간담회를 통해서 이달 말까지 지도부에서 통합 논의를 중단하지 않으면 저희들 나름대로 탈당을 감행하겠다라는 뜻을 지금 피력을 했습니다.
아, 12월 말까지 통합을 중단하지 않으면 탈당을 하겠다.
예. 예,
25분 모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25분 중, 예.
지금 탈당계를 당대표인 저한테 지금 위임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하. 그 전남도의 25분의 도의원들은, 원내대표이신 장혜영 의원에게 탈당계를 이미 작성해서 일임해 둔 상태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한을 올해 말 12월 말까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12월 말까지로 두고 그때까지 통합을 멈추지 않으면 탈당. 그러면 의원님이 결단하면 25명이 같이 탈당하는 거네요?
예, 예.
어허.
물론 한둘이 정도는 뭐 빠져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다 한다고 지금 그렇게 저희들이 요청을 했습니다.
예. 12월 말까지 통합 드라이브를 멈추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12월 말 이전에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정도에 아예 뭐 그런 얘기도 보도가 있으니까요.
예.
크리스마스 정도에 아예 통합 선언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즉시 탈당하는 겁니까?
이제 저희들이 다시 간담회를 통해서 지금은 탈당하는 걸로 지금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또 이제 저희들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광주시의회하고 전남 북도의회하고 지금 물밑 접촉도 지금 진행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예.
이제 그렇게 되면 호남에 있는 그 단체장이나 지금 뭐 도의원들뿐만 아니라 시의원들도 지금 같이 연대해서 지금 하려고 저희들이 나름대로.
그러니까 광주시의원, 그리고, 전북도의원, 지금은 이제 전남도의원 25분이 중지를 모은 것이고,
예, 저희들 그렇습니다.
네. 전북과 광주시의원, 시의원 혹은 도의원들과도, 만약에 그렇게 통합을 갑자기 선언해 버린다면 연대 행동에
예, 같이 연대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혹시 광주시의원이나 전북 도의원들은 대략 어떤 뜻인지는 아십니까?
아이, 뭐 그분들하고 이제 저희들만, 예, 전남도의원들만 계속 그 저희들이 간담회를 통해서 지금 많은 논의를 해왔지, 그쪽하고는 지금 또 그쪽 나름대로 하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교류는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쪽 사정은 어떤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전남도는 이미 중지를 모았고 다른 전북과 광주도 만약에 그런 선언이 나온다면 같이 행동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왜 이런 통합 드라이브를 한다고 이 도의원들은 분석합니까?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이제 물론 저희들이 생각할 때도 그렇기는 합니다. 바른정당과 통합을 해가지고 의원 확대를 통해서 새로운 동력을 얻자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의도겠죠.
당의 지지도가 너무 떨어져 갖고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은 저희들도 이해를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에 우리가 대선을 치를 때 대선 때 통합정당, 그 바른정당과 통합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랬죠.
예, 그런데 왜 안 했습니다. 지방선거를 놔두고 갑자기 지방선거가 끝난 다음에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선거 5개월 앞두고 지금 갑자기 통합 드라이브를 지금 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호남에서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호남에서 안철수 대표는 나름대로 여론조사를 한 게 뭐 서너 가지 있다라고 국회의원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통합을 하면 시너지 효과는 있다라고 이렇게 여론조사에 나왔다고 그래요.
예.
전국적으로 지지도라든지 호남에 대한 지지도가 이렇게 뭐 한 10% 정도 올른다.
네네. 예.
그렇게 얘기하는데 민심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바른정당이 어차피 적폐 대상인 사람이었고 또 우리 유승민, 바른정당의 유승민 대표는 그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을 개성을 못하겠다라는 뜻으로 전번에 또 한번 발언한 적이 있거든요. 또 안철수 대표도 길게 가게 되면 바른정당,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과 통합을 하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지금 뭐 얘기하시는데 호남의 민심은 그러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전남도의회 국민의당 원내대표 장외로 의원이었습니다. 바른정당과 통합을 놓고 국민의당 네 분이 심상치가 않죠. 호남 지방의원들 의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전남도의회 국민의당 원내대표 장외로 의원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반갑습니다.
네.
장일호입니다. 네.
호남 민심의 국회의원들보다 훨씬 가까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따로 한번 모셨는데,
예.
전남도의원, 예.
예, 전남도의원.
전남도의원들은 지금 통합에 반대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이유가 뭔가요?
예. 예, 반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1년 반 전에 새로운 정치 구도를 만들고 양당 정치를 깨고 다당제의 가치를 높이자는 뜻으로 저희들이 국민의당으로 탈당을 해갖고 갔습니다.
예. 네.
근데 지금 창당 당시의 정체성이나 호남 정신과 다르게 지금 통합 논의로 지도부에서 지금 저희들이 이번에 국회의원들과 간담회 때 국회의원님들은 설까지 기다려달라고 저희들한테 요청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저희들이 또 의원들이 간담회를 통해서 이달 말까지 지도부에서 통합 논의를 중단하지 않으면 저희들 나름대로 탈당을 감행하겠다라는 뜻을 지금 피력을 했습니다.
12월 말까지 통합을 중단하지 않으면 탈당을 하겠다.
예. 예, 예.
25번 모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25분 중, 예.
지금 탈당계를 당대표인 저한테 지금 위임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하. 그 전남도의 25분의 도의원들은, 원내대표이신 장외로 의원에게 탈당계를 이미 작성해서 일임해 둔 상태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한을, 올해 말, 12월 말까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12월 말까지로 두고 그때까지 통합을 멈추지 않으면 탈당 그러면 의원님이 결단하면 25명이 같이 탈당하는 거네요?
예, 예.
어허.
물론 한둘이 정도는 뭐 빠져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다 한다고 지금 그렇게 저희들이 국민의당이 분열되고 있어서 전남 도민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호남의 민심은 지금 굉장히 서늘한 편입니다.
그 호남, 뭐 전국적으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국민의당이 지금 호남을 기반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니까 호남의 민심이 중요한데, 호남 유권자들은 이 통합에 대해서 싸늘하다고 느끼신다는 거죠?
네. 예, 예. 지금 뭐, 저희들이 국민들한테 이제 지방선거가 앞으로 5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면 왜 안철수가 있는 국민의당에 있냐. 차라리 탈당을 해가지고 무소속 출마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하는 얘기가 지금 많습니다.
오히려. 그러면 그 민심은 그렇고요. 지금 지방 의원들이 국민의당 지도부에게 또 요구하는 게 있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런 민심을 듣고.
예. 아, 저희들이 전남도의회에서 며칠 전에 어제 그제 지금 그 전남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했습니다.
예. 네.
도의원들 요청으로 인하여.
예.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가 5개월 정도 남은 상황에서 지금 출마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걱정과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겠죠. 예.
그래서 당의 지지율은 4% 정도밖에 되지 않고, 이제 호남에서는 한 10몇 프로 정도가 됩니다만은, 이런 상태에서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선거 체제로 벌써 뭐 면접까지 하고 또 선거의 룰도 지금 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통합 논의로 해갖고 모든 것이 지금 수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방 의원들 요청에 의해서 이번에 간담회를 했는데요. 지금이라도 통합 논의를 중단하고 지방선거 체제로 전환시켜주라. 또 안철수 대표가 도저히 지도력을 상실한 것 같아서 새로운 지도부 비대위를 구성해주라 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나름의 비전과 그림이 있고 그래서 통합 드라이버는 멈출 생각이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말씀하신 그런 요청사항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지금 전남도 의원이 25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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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5입니다.
예, 예. 도의원, 지금 원내대표신데 그 도의원들의 어떻게 하나요?
네.
그러면 그 당내에 있으면서 계속 지도부에 항의하는 겁니까? 아니면 집단 행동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무소속으로 나가시는 건가요?
요청을 했습니다.
12월 말까지 통합 드라이브를 멈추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12월 말 이전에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정도에 아예 뭐 그런 얘기도 보도가 있으니까요.
예.
크리스마스 정도에 아예 통합 선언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즉시 탈당하는 겁니까?
이제 저희들이 다시 간담회를 통해서 지금은 탈당하는 걸로 지금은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또 이제 저희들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광주시의회하고 전남 북도의회하고 지금 물밑 접촉도 지금 진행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예.
이제 그렇게 되면 호남에 있는 그 단체장이나 지금 뭐 도의원들뿐만 아니라 시의원들도 지금 같이 연대해서 지금 하려고 저희들이 나름대로.
그러니까 광주시의원 그리고 전북도의원 지금은 이제 전남도의원 25분이 중지를 모은 것이고,
예, 예, 저희들 그렇습니다.
네. 전북과 광주시의원, 시의원 혹은 도의원들과도 만약에 그렇게 통합을 갑자기 선언해 버린다면 연대 행동에
예, 같이 연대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혹시 광주시의원이나 전북 도의원들은 대략 어떤 뜻인지는 아십니까?
아이, 뭐 그분.